5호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 이게 의외로 참 요 부분의 해석들이, 논란들이 참 많더라고요. 왜냐면은 워낙 이게 그 임차인 영업을 위해서 좀 이렇게 그 건축법에 안 맞는 그런 방법으로 개조하거나 증축하거나 이런 경우가 워낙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 많은데 또 그런 부분을 임대인이 그 어떻게 보면 양해해 주는 경우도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임차인이 무단으로 그렇게 만약에 부시고 뭘 또 더구나 이제 그런 것들을 부신 부분이 법에 안 맞다, 건축법 위반이다 이렇게 하면은 저기에 해당될 소지가 크겠지만 그걸 또 임대인이 또 양해를 한단 말이에요. 월세를 잘 받기 위해서. 또 심지어는 그게 이미 그렇게 위반돼 있는 부분을 다른 임차인한테 또 넘겨가지고 또 임대를 하게 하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임대인도 어느 정도 양해를 했다 그러면은 그거를 임차인이 중대한 과실로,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라고 볼 수 있는지, 그죠? 그건 좀 아닌 것 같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워낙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이게 제법 많이 논란이 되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건물주 동의받은 그런 개조인지, 또 원상복구가 또 쉽게 되는지, 이게 어떤 그 파손이라고 하는 부분 범위가 아주 경미한 부분인지 아니면 좀 공사를 많이 해야 되는 큰 부분에 대한 것인지, 그래서 원상복구가 얼마나 또 쉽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다 논란이 되기 때문에 해석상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단 원칙은 이게 갱신요구권, 우리가 지금은 회수청구권인데요. 회수청구권의 예외사유로 이를 주장하는 임대인한테 그 입증 책임이 있죠. 그리고 임차인 보호를 위한 상임법의 취지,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제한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맞고요. 서부지방법원 2006년 판결 같은 경우도 임차인이 식당 영업을 위해서 건물 일부를 훼손한 것은 식당 운영을 위한 부득이한 행위일 뿐 아니라 이미 임차인 비용으로 원상회복도 완료한 상태이므로 임차 목적물을 고의 또는 중과실로 파손한 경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했고요. 창원지방 판결 같은 경우도 시정명령 이외에 임대인이 받은 불이익은 없다, 이런 이유로 또 그 예외사유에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중앙지방법원 19년 사례도 마찬가지 해석인데요. 이 사건은 제가 이제 소송 대리를 했고, 임차인 쪽 대리를 했어요. 임차인 쪽. 임차인이 이제 그 권리금 회수 청구 기회를 임대인이 방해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한 케이스인데, 법원은 이 임차인의 불법 증축을, 그러니까 임대인이 이제 사건이 임차인이 임대인을 상대로 권리금 회수 방해했으니까 손해배상 해줘, 이렇게 소송을 하니까, 야, 너 건물 파손했지 않느냐, 그래서 예외사유에 해당된다, 라고 하는 그런 논쟁이었는데, 일단 법원은 그런 그 건물 파손 예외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임대인의 항변을 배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우리가 그 권리금 감정을 하기 위해서는, 권리금의 손해배상 액수를 특정하기 위해서는 감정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감정 결과 이루어진 그 액수가 이 불법 증축을 어떤 감안한, 불법 증축을 감안해서 조금 더 감정이 조금 높게 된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빼야 되지 않느냐, 감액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해서 나름 이제 합리적으로 그렇게 감액을 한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어요. 저희들도 판결을 좀 읽어보고 나름 수긍이 됐기 때문에 감액당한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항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확정된 케이스인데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